2025년 벌써 마지막 달입니다. 딱 이때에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는데요. 우선 망했다 라는 말입니다. 12월은 2025년의 마지막 달이기도 하지만 새로운 해의 시작을 앞두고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. 끝맺음보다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의 시기로 생각을 바꾸는 게 중요합니다. 풍수의 큰 가르침 중 하나가 바로 순환입니다. 힘든 시간도 또다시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많이 하는 말이 있죠. 바로 내년에는 잘 되겠지 라는 말인데 언뜻 들으면 좋은 말처럼 느껴지시죠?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지금의 성공을 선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지금 잘 되지 않는다면요, 내일 그리고 내년에도 잘 될 일이 없습니다. 2026년의 성공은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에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. 국내 최초의 아파트 풍수론 전문 교수 머찌동의 동명풍수 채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